자, 정면 봐주시고요. 이 라디오를 소재로 한 이유부터 일단 말씀해 주시죠.
사실 개인의 <clears throat> 바람으로 핸드폰이 안 나오는 멜로드라마를 하고 싶었습니다. 라디오보다 먼저. 저는 그 순간이 되게 소중해서요. 바로 연락이 되지 않는데 그리운 사람이 있다는 것이. 그래서 핸드폰이 나오지 않는 멜로드라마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다가 그게 라디오를 만난 셈이고요.
기존의 로맨스 영화와 다른 점이 있는지 하나만 좀 말씀해 주시죠.
우선 너무나도 지극히 현실적인 부분이 있고요. 지금 이 시대를 살고 계시는 많은 청춘들이 연애도 쉽게 하지 못하는, 좀 자유롭게 하지 못하고 또 먹고 살기 바빠서 생업에 치이다 보니 이제 점점 멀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영화도 그런 지점들이 조금 영화 속에 녹아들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당시에도
네, 그 당시에도 힘듦이 있었고 또 미수도 힘듦이 영화 속에 나오고 저도 나오는데, 그 상대방의 힘듦을 서로 아까 감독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듬어주고 또 위대한 사람이라고 말씀을 상대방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저는 가장 우리 영화가 주는 큰 울림이지 않나, 또 감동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퍽퍽하지만 따뜻한 감성이 있는.
네네.
네. 고은 씨는요? 우리만의 특별한 점.
두 인물의 세월이 담겨 있다는 것이 좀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극히 현실적이지만 엄청나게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보고 나시면은 잔잔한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그렇죠. 관객들도 그 세월을 함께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